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7월 3일 수요일이었죠. 오늘 매매들은 다들 잘하셨습니까? 자, 시장이 7월달 시작되고 나서 이제 오늘 3일째 매매가 진행이 되었는데 이틀 동안은 상당히 좋지는 않았죠. 좋지는 않았는데 오늘 3일째는 조금 시장이 활발하게 움직였지 않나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월초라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흐름에 따라서 추이에 따라서 매매 방향을 잘 잡고 움직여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시장도 그렇게 썩 원활하지는 않았지만은 오늘 시장을 활성화시켜준 종목은 있었죠. 바로 HLB 그룹이었죠. 이 그룹들이 오늘 시장을 굉장히 활성화시켜 주었습니다. HLB도 상한가를 가 있고, HLB 제약도 상한가를 가 있고, 마지막으로 HLB 생명과학이 상한가에 들어갔죠. 그 외에 HLB 테라퓨틱스, HLB 글로벌, HLB 파나진 전부 다 오늘 다 좋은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여러 개를 선택하신 분도 계실 텐데, 사무팀들은 또 우리는 우리대로 또 할 일을 했죠. 자, 오늘 어떤 종목들을 매매를 했고 어떤 결과가 있어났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보유하고 넘어온 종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상종목만 두 종목을 가지고 왔죠. 오늘 에머리지가 오늘 점상을 유지하고 살짝 풀렸습니다. 풀려가지고 다시 상한가를 안착을 하게 됐는데, 사실 오늘 에머리지는 점상을 유지할 거라고는 사실 그렇게 큰 기대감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의외로 이렇게 큰 수익을 주는 거라 상당히 좀 통쾌한 기분이었는데요. 상매매는 좀 이런 맛이 있죠. 그래서 오늘 에머리지 절반 정도 챙겼습니다만은 절반 정도는 상가로 그대로 보유를 하고 가고 있으니까 내일 또 흐름 보면서 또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머리지 good. 그리고 에머리지와 같이 휴림 네트웍스도 우리가 가져왔지 않습니까? 휴림 네트웍스는 이 날짜에 우리가 상한가로 보유를 해서 오늘 여기 65% 수익이 나왔죠. 상당히 이런 스타일이 참 우리가 선호하는 스타일인데, 예전에는 사실 뭐 이렇게 1년상, 2연상, 3연상, 4연상, 5연상 이렇게 많이 가는 종목들도 많았습니다만 요즘엔 좀 보기가 드물죠. 하지만 하루 이틀 만에 그래도 65%면 참 작은 수익은 아니죠. 그래서 우리 네트웍스는 오늘 상종목도 65% 먹었지만 데이팀도 한번 노려봤지 않습니까? 데이팀도 우리가 이런 시가 돌파 지역 들어가 보고 이랬습니다만은 조금 아쉬웠죠. 한 5% 정도 밖에 수익은 6% 그 정도밖에 수익 못 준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뭐 데이팀도 조금 챙겼고 상팀도 좀 챙겼습니다. 그리고 뭐 고마운 친구죠. 이 정도면 매일 이렇게 벌면 좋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장매매가 참 쉽지는 않죠. 정신을 잘 집중하고 정말 호랑이가 토끼 한 마리 잡듯이 마인드를 다 갖춰가지고 싸워야 되거든요. 상팀들은 항시 눈 돌리지 마시고 자기의 트레이딩에 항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그런 마인드 꼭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 에머리지와 휴림네트웍스 상종목 두 종목은 오늘 수익이 훌륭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오늘 시초가 트레이딩으로 진행된 종목이었죠. 상무팀만 진행이 되었는데 풀팀만 진행이 되었죠. 상당히 오늘 깔끔하게 수익을 챙긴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LNF와 에코프로머티를 좀 많이 갈등을 좀 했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에코프로머티를 잘 선택했지 싶어요. 아침에 짧은 여기 9시 반이죠. 9시 반인데 짧은 시간에 12%까지 수익을 줬죠. 오늘 고점이 보면 17. 거의 5% 정도 되는데 우리가 10한 2% 정도 수익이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시초가 공략으로는 에코프로머티 테슬라 덕분에 오늘 좋은 수익을 챙겼지 싶어요. 좀 더만 올라가줬으면 이런 느낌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한 점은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감사한 수익이죠. SOS랩 역시도 오늘 테슬라의 덕을 좀 얻은 친구입니다. 이 종목은 또 신규주라는 또 타이틀도 가지고 있었죠. 사실은 오늘 그리드 위즈도 눈여겨본 종목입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SOS랩을 더 집중을 했었죠. 그리드 위즈보다는 전력주보다는 오늘은 테슬라 쪽을 집중을 하는 것이 제 개인적으로는 맞다고 싶거든요. 크게 가지는 못했죠. 그리드 위즈는 오늘 12%밖에 못 갔죠. 그래서 오늘 SOS랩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보면 오늘 22% 가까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우리가 시가보다 조금 더 주고 들어갔잖아요. 오늘 시가가 2%대니까 2%대 조금 더 주고 들어갔는데 오늘 뭐 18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왔으니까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싶어요. 욕심 같아서는 뭐 상가당 끊어주고 이러면 참 좋은 종목이겠습니다만은 요즘엔 시장이 아직까지 여물지 않아서 그런 기대감은 조금 접었긴 접었죠. 조금 아쉬웠어요. 한 타임만 더, 한 2%만 더 올라가 줬으면 22%에서 24% 탁 치고 올라가는 그런 탁 치고 올라가는 모습만 보였다면 오늘 상베팅이 바로 나왔을 텐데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남는 오늘 SO였습니다. 하지만 훌륭했습니다. SO도. 오늘 신규 상장한 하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아쉬움은 좀 남지만은 그래도 요즘 신규주 흐름들이 별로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 와중에서 이런 큰 음봉을 내려와주는 상황에서도 나름대로 수익을 준 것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약간 뭐 시초장에 약 한 5% 뭐 이 정도밖에 수익은 못 줬죠. 두 번째 여기서 우리가 타점을 이제 잡고 들어갔지 않습니까? 원래는 2만원과 22,000원을 잡았다가 다시 조정을 했죠. 21,000원과 22,000원을 잡았는데 21,000에서 타점이 딱 잡혀주고 그때부터 상승을 해주죠. 딱 20% 수익을 거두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매하시다가 꼭 상방으로 간다고 돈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하방으로 꺼주는 눌림 종목도 잘 진행을 하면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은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신규주 같은 것은 참 그런 타점을 잡기가 참 어렵다는 것이 문제죠. 일반적인 종목들은 뭐 여러 가지 지표나 여러 가지 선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오로지 감각적으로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이나 그런 분들도 많이 수련을 하시고 그렇게 해야 될 요즘의 신규주죠. 오늘 하스도 좋은 수익으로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상한문 트레이딩 참여 방법은 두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라이브 매매에 참여를 하실 분들은 그냥 여기 어느 동영상이든 저는 요 오른쪽에 보입니다만 대부분 아래쪽에 보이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글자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가입을 누르시면 여기 소대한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여기로 가입을 하시면 아침마다 라이브 매매에 같이 참여를 하셔서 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나는 방송을 들을 수가 없는 사람들, 직장인이나 이런 사람들은 메신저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 우리가 지금 미스리 메신저라는 것을 이것을 사용하는데 폰이나 컴퓨터로 다 사용이 가능해요. 카톡처럼 이런 식으로 뭐 약간 비슷하게 되는 건데 카톡은 좀 틀립니다. 그래서 메신저로 진행이 되니까 그 점을 참조해서 하시면 직장인들 할 수 있고요. 나는 방송도 듣고 싶고 또 메신저도 받고 싶다 하면 이 두 개를 다 같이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기 환경에 맞게끔 하면 되겠죠. 그래서 혹시 뭐 문의하고 싶은 말이나 있으면 여기 밑에 더보기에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보시면 이 전화번호로 여기 대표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를 주셔도 되고, 요 밑에 보면 이렇게 궁금한 건 채팅으로 물어봐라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기에 또 문의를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하셔도 좋으니까 소통을 하시면서 한번 참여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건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됩니다. 오늘 HLB 쪽은 제가 여러 가지 좀 생각을 좀 하면서 파나진을 한번 같이 묶어서 보려고 했는데, HLB 제약도 우리가 상매매로 진행을 하고 있었고, 또 다른 종목을 세 종목을 할 수가 없어서 HLB 하나만 이제 선택을 했죠. 그래서 수익 폭은 작더라도 확실하게 상한가로 붙일 수 있는 종목. 그래서 HLB 파나진이 마이너스 8%, 10% 됐을 때 그냥 들어갔으면 한 10% 이상은 좀 먹었겠죠. 하지만 HLB는 선택을 했죠. 그래서 오늘 HLB 쪽 한 애들은 참여자들은 오늘 손실이 많았겠죠. HLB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가가 보면 23.5%였죠. 꼬리가 보면 저가가 보면 11.3%입니다. 10% 이상을 틀린 셈이죠. 시가에 들어간 사람들은. 그래 뒤에서 이제 겨우 이제 이렇게 올려준 셈이죠. 그래서 오늘 HLB 쪽 아침에 도전한 사람들은 전부 다 손실로 아픔을 겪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은 지켜만 보았죠. 일단 HLB 제약이 상한가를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를 보고 결정을 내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HLB 제약을 상한가로 일단은 보유를 하고, 상한가를 아침 9시 한 40분에 들어갔나요? 들어가 좀 풀렸다가 잠겼다가 막 이랬죠. 그래도 잘 진행을 했죠. 잡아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HLB를 봤습니다. HLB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했죠. 풀어졌다 풀어졌다 하니까 제약이 힘은 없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진행했습니까? 71,000원과 72,000원을 진행을 했는데 좀 일찍 했으면 71,000원까지 왔겠죠. 이 지점에는 좀 왔다 갔다 하는 시점이라 제약이 하지는 못했고 72,000원에서 우리가 진행됐죠. 그래서 거기에서 상가까지 일단은 두 번째로 안착이 됩니다. 그래서 수익은 크지는 않아요. 한 7% 정도 크지는 않습니다. 만약 파나진 같이 좀 낮았다고 수익만 바라보고 당일에 데이 수익만 바라보고 들어갔다면 얘는 19%대로 맞췄거든요. 이런 모양이 된단 말이죠. 시간에서 마이너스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이런 상황이 벌어질 때는 무엇을 잘 선택하냐에 따라서 오늘 말 당일 수익을 볼 거라고 HLB 파나진을 했다면 뭐 수익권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한 15% 정도밖에 먹지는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머리를 잡고 있는 게 좀 낫거든요. 뭐든지. 그래서 HLB나 HLB 제약 쪽을 집중하는 것이 훨씬 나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HLB도 오늘 7% 정도 수익을 안고 우리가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내일 흐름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오늘 시장은 보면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에머리지 30% 수익을 안고 보유를 하고 있고, HLB 7% 정도 수익을 안고 보유하고 있고, HLB 제약 상매매로 보유하고 있고, 일단 이렇게 종목은 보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오늘 좀 아쉬웠던 종목은 메디콕스 같은 종목이 한 5% 수익을 줬습니다. 크게는 안 줬어도 줬는데 보통 한가 매매 때 한번 승부를 걸면 좋은데 좀 아쉬웠어요. 이것도 좀 아쉬웠고, 이노스페이스도 오늘 한 5% 정도밖에 수익을 못 줬죠. 이 점도 좀 아쉬웠고 4, 5% 정도. 몇몇 종목 좀 아쉬운 종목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은 그러려니 하고 내일 에머리지, HLB 제약, HLB 세 종목을 갖고 또 다른 종목들과 또 싸움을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마인드 건강하게 먹고 이 시장과 한번 싸워보도록 합시다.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